오늘도 역시나 춥네. 오늘도 난 이곳에. 빨리 들어가고 싶어. 너무 추워. 너무 추워서 유니폼 못 벗을 것 같은데?
춤춰 빨리.
결국 다시 닭강정 먹으러 가자.
다 불었지 않았을까?
그래도 먹어야 돼.
불었어.
닭강정이 진짜 맛있는데 양이 좀만 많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누가 할까요? 누가 해? 누가?
아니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어떡해요? 아, 어떡해 제발. 아, 어떡해. 어떡해.
이거 이기면은 대전 비긴 거.
아, 제발. 아, 제발 이거 넣었다. 넣었어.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마, 제발.
아, 심장 터질 것 같은데. 어떡해, 심장 아파요. 아, 심장 아파. 우리가 만들 이야기, 오 나의 사랑, 전북 FC, 영광의 시간을 함께할 너에게. 왜 안 불어? 가져왔으면 오늘 술 먹었어. 나 진짜 송민규 골 넣자마자 진짜 저 소리랑 소리는 다 들러가지고 진짜 목이 아프다니까 진짜. 후반전에 한 골 더 넣고 2대 0으로 끝내면 딱 좋아.
누구 선수야? 자, 전반에 우리 잘했습니다, 여러분. 전반에 잘했어. 후반에도 이렇게만 갑시다. 자, 이렇게 갑시다.
모르자 전북 우리들의 승리를 위해. 전북! 아, 제발. 전북! 전북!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거 경기 끝난 거야? 경기가 끝났어?
아쉽게 오늘 경기는 이기지 못했지만 집들이는 왔어요. 맛있겠다.